엔비디아는 최근 이 백팔십 불 육십일선 위에서 저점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를 쭉 올려주다가 처음으로 단 자리가 이제 육십일선, 여기서 강력하게 저점 매수세가 들어왔죠. 이때만 해도 이제 주식의 가격이 백칠십 불 라인이었습니다. 백칠십 불에서 점차적으로 올려주다가 한번 이렇게 신고가 기록이 되면서 백구십오 불까지 찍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 전고 라인에서 지지가 돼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상황 속에선, 어, 우리 엔비디아 주주분들이 급하게 매도할 만한 이런 자리는, 어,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충분히 우리가 엔비디아 일봉 차트를 길게 늘려서 봤을 때 거래량이 확연하게 줄어들었잖아요. 음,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세력들의 물량이 들어오고 나서 여기서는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기간 조정을 같이 만듭니다. 이걸 이제 박스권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야지 여기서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가 기록이 됐을 때 이 매물을, 어, 밟아주면서 올라가 주는 게 굉장히 베스트예요. 밟아주면서 올라가줘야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으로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이 여기 라인, 이 백구십 불 라인을 고점으로 생각한다라기보다는 여기 이제 바닥으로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쭉쭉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이제 목표 주가가 한참 남았습니다. 이 월스트리트에서도 거의 한 삼백 달러까지 이렇게 목표가를 잡고 이 대응하는 펀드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전에 올라왔던 상승률만큼 폭발적으로 올라가줄지는, 어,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받쳐줘야 올라줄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려줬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들어서는 이 기대감으로 올랐던 주가가 이제 실적으로 반영이 돼야 어느 정도 방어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십육 년도, 어, 내년에 들어서만 있어서 이 에이아이의 수요가, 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의 엔비디아, 이 에이아이 대장주가 블랙웰 칩을 생산을 하면서 폭발적인 실적을 낼 수 있을지, 어, 이런 부분을 또 여러분들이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우선 현재 나오고 있는 중요한 소식들을 보시면은 이 블랙웰 칩 있죠? 이거를 이제 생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티에스엠씨 대만 공장에서 생산을 했는데 미국 공장에서 첫 생산을 시작을 하면서 이 공급망을 다변화하려는, 어, 이런 움직임이 이제 트럼프 정책이죠. 트럼프 정책이 엔비디아 수혜 쪽으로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블랙웰은 이제 엔비디아의 최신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입니다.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에 있는 이 티에스엠씨 팹리스에서 이제 양산이 되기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첨단 그래픽 처리 장치 이 지피유 전량을 티에스엠씨에 위탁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대만에서만 생산하던 블랙웰 칩을 이제 미국 공장에서 생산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전에 티에스엠씨는 이 바이든 정부 때 이 구조 사천억 원의 보조금을 받고 이 애리조나의 팹 건설을 시작을 했고요. 작년부터 생산은 시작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애플이랑 에이엠디 물량을 받다가 이제 엔비디아 쪽으로 물량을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엔비디아는 이제 미국 내 에이아이 인프라 확보를 위해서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엔비디아가 첨단 지피유를 설계를 하면 티에스엠씨가 이 대만에서 생산을 하고요. 티에스엠씨는 한국에서 생산되는 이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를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들여와서 지피유와 함께 조립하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엔비디아가 원하는 거는 이제 거의 뭐 수직 계열화죠. 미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모든 걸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걸 최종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의 씨이오 이 젠슨 황이 앞으로 이 경주 에이펙에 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는데 그만큼 한국이 이 반도체 입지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로 이제 거듭나고 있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과 협력관계 논의를 예, 어, 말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경주 에이펙은 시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열립니다. 여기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최고 경영진과 어, 여기 젠슨 황이 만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엄청난 이 대규모의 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이런 자리에서 이제 역대급의 계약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도체의 경우에는. 그래서 이때를 기점으로 이 엔비디아의 주가가 다시 한번 급증할 수 있는, 어, 이런 이벤트가 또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말까지 여러분들 이 엔비디아 이 주식 계속 모아 가시면서 절대로, 어, 매도하지 마시고 끝까지 갖고 가는 이런 매매 전략을, 어, 잡는 것이 중요하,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일부터, 어, 시월 달이죠. 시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는 미국의 삼 분기 실적 발표에 따라서 앞으로 이 에이아이 주도주의 역할하는 엔비디아의 방향성도 어느 정도, 어, 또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삼 분기에는 역대급의 실적이 기록이 될 수가 있거든요. 가능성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단기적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추가적인 급등을 만들어서 이백 달러를 단숨에 돌파하는 흐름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지금은 이제 월봉 차트로 보셨을 때 확-, 확실하게 숨고르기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거래량을 딱 죽여놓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개인들의 물량만 나오는 자리입니다. 개인 물량 받아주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빠르게 올려줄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쭉 끌고 가셔도 괜찮은 자리고, 충분히 이전에 이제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어, 매물을 소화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올려주기 시작한 상승 초입 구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 이제 전고 라인을 여기로 잡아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한 백육십 불 라인입니다. 이 백육십 불 라인에서, 어, 현재 주가까지 상승률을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상승률을 계산해보면 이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십사 퍼센트밖에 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가가 급등이 나왔으니까 거품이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십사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으니까 더 올라갈 만이, 올라갈 만한 자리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갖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 변곡점이 형성된다라고 확인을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이제 발생이 될 때 있죠. 이럴 때일수록 변곡점이 발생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변곡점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도 올라갈 만한 자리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엔비디아 꾸준하게 모아 가시면 되시고요. 제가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이나 재료가 어, 발생이 되면 영상으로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중요한 타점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건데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잡아가면서 엔비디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